네, 빵 선수와 qwerty 선수의 경기. 아니, 종족 계속 바꾸시지 마십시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10시 쪽 빨간색 프로토스 qwerty 선수의 모습입니다. 이에 맞서는 5시 쪽 하얀색 프로토스 빵 선수의 모습입니다. 자막 수정을 하겠습니다. 자막 적용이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가급적이면 채팅을 좀 안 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능상을 노리는 게 아닌 이상. 일단 qwerty 선수는 무난한 build, 빵 선수도 이에 맞춰서 그렇게 뭐 특별히 지적하거나 할 거 없는 평범한 build를 타주고 있는 양 선수의 모습입니다. 예능상은 이미 나온 것 같긴 합니다만, 일단 이 저격 능선이라는 map은 아까의 그 쓰레기 map들과는 달리 이런 그 나치의 그 휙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 일자 언덕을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센터를 장악하는 힘싸움이 중요한 map입니다. 그리고 종족은 서로 힘싸움에 능한 프로토스네요. 경기가 아까처럼 일방적으로만 진행되지 않는다면은 좀 대규모 전투를 볼 수도 있는 map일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좀 명경기를 기대해 보셔도 되겠습니다. 벌써 거짓말을 하고 있는 qwerty 선수의 모습입니다. 제발 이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12시를 서치를 어떻게 됩니까? 이 map은 이렇게 구석으로 가는데 또 거짓말을 하는, 여기 거짓말로 맞서는 빵 선수의 모습입니다. 정말 두 선수 다 추하네요. 빵 선수는 assimilator를 올린 반면 qwerty 선수는 assimilator를 올리지 않은 모습입니다. 일단 서치를 했는데 이쪽 2시 지역에는 없는 걸 확인한 qwerty 선수입니다. qwerty